안녕하세요. 착한언니복덕방 신촌자이엘라부동산 신실장입니다. 오늘은 힐스테이트 에코 덕은이라는 오피스 및 오피스텔의 신축 분양 정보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조감도 앞에 나와 있는데요. 조감도 보시면서 말씀 나눠볼게요. 네, 현재 조감도 보시면은 힐스테이트는 이렇게 지금 모형이 나와 있고요. 지금 한강뷰와 노을공원을 끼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모형도 앞에 가서 하도록 할게요. 모형도 보러 가시죠. 저는 지금 힐스테이트 에코덕은 모형도 앞에 나와 있는데요. 모형도 한번 보시겠어요? 네, 모형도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남쪽이에요. 남쪽으로는 한강뷰를 끼고 있고요. 남동쪽으로는 노을공원 뷰를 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다시피 모형도 되게 크죠? 세대수가 되게 많아요. 총 세대수 천이백이십구 실이고요. 오피스텔 세대수 칠백삼십오 실, 오피스 세대수 사백십이 실입니다. 그리고 상가가 총 팔십이 실이 들어가 있어서 전체 세대수 천이백이십구 실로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은 오피스 모델하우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힐스테이트 에코덕은 오피스 모델하우스 앞입니다. 네, 뒤에 도면이 있는데요. 도면이 A타입부터 E타입까지 이제 다양하게 구조가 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 모델하우스가 비 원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비 원 타입 도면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지금 비 원 타입 단층 면적 보시면은 계약 면적이 육십삼 점 일일오구 제곱미터로 계약 면적 십구 평이고요. 전용 면적 이십사 점 오공이오 제곱미터로 해서 칠 점 사 평 정도입니다. 이게 이제 단층 면적이고요. 서비스 면적이 이제 복층에 별도로 있어요. 삼 평 정도의 서비스 면적이 추가되어 있고요. 지금 단층이 아래쪽에 이렇게 나와 있고 위에 복층이 반 정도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됩니다. 모델하우스 보시면서 다시 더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모델하우스 앞인데요. 지금 모델하우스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네, 입구부터 계단 안쪽 올라가는 길까지 한쪽 벽면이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수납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피스 안쪽에서 보시면은 한쪽 벽면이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제가 그럼 수납 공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수납 공간을 지금 다 열었는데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오피스인데도 불구하고 많습니다. 지금 바닥 전용 칠 점 사 평인데 한쪽 벽 전체를 길게 수납으로 했기 때문에 충분한 수납, 사무실이나 뭐 작업실 용도로 쓰실 때 수납 공간이 많아서 이제 사무실을 깔끔하게 쓸 수 있고 서류 같은 거 충분히 보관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리고 테이블 형식처럼 저렇게 캡슐, 커피 캡슐이 이제 머신이 올라가 있는데 저렇게 탕비실 겸용으로 쓸 수 있는 공간도 이제 되어 있다는 점 장점입니다. 그리고 복층 공간 한번 올라가서 보실게요. 복층 올라가는 계단에 이렇게 가드가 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처리가 되어 있고요. 복층 올라가 보시면 이제 복층은 서비스 면적입니다. 또 층고는 한 이렇게 앉아 있을 정도의 앉아 있을 정도의 면적이고요. 한 일 점 이에서 삼 미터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복층이 되어 있고요. 호실에 따라서 복층이 조금 다릅니다. 복층이 없는 오피스도 있고 복층이 있는 오피스도 있습니다. 내려가도록 할게요.
복층에서 내려와서 보면은 이제 발코니처럼 이제 나와져 있는데 베란다 쪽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피스는 이제 베란다가 있는 경우가 매우 드문데 이렇게 베란다가 들어와 있고요. 네, 보시면은 자재나 이런 것도 조금 현대에서 지었기 때문에 좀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 이제 실제 view도 바깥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것처럼 실제 view가 흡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닥 면적 전체적인 느낌 보시면 매우 넓게 나와 있어요. 오피스이기 때문에 화장실하고 이제 샤워실은 이제 공동으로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힐스테이트 에코덕은 최고급 자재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럼 여기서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에코 덕은은 삼 킬로미터 이내에 상암 디엠씨, 오 킬로미터 이내에 마곡지구를 끼고 있어요. 그리고 가양대교랑 자유로를 바로 앞에 두고 있습니다. 한강뷰와 이제 노을공원을 끼고 있는 입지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고요. 지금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평당 팔백오십에서 천 정도까지 네, 분양가가 될 예정이에요. 계약 면적 기준이고요. 현재 보시는 오피스는 계약 면적 십구 평입니다. 층이나 방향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힐스테이트 에코 덕은 모델하우스 현장 소개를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오피스텔 모델하우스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